네, 헤이즈의 and July 부르겠습니다.
약이라도 타는 걸까? 평범한 네 목소리에 냉수를 들이켜도 쓴 커피를 마셔봐도 너무 달아 이거 왜 이래? Killing me softly 1부터 10까지 네 과거들까지 빠삭하게 다 아는 내가 대체 뭔 바람에 이러는지. 그래서 뺑 돌려 말도 못하고 속이 터지고 위를 막았다게 노래했는데 이거 원 돈이 주위만 맴도네. I can give you the world 너만 내게로 온다면 넌 말만 해 뭔가 내가 해줄 텐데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
7월의 햇볕보다 뜨거운 밤 모든 주말이 그렇지 또 싶겠지만 오늘은 다를걸 미뤄왔던
1km 앞 운정호수공원 금촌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오케이 전부터 기다린 UM의 티켓도 전부 다
영수님이 여승객님 노래 잘 하시네요.
가는 길 baby 가벼운 향수도 뿌리고 보신 조던도 꺼냈는데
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I can give you the world 너만 내게로 온다면 넌 말만 해 뭔가 내가
500m 앞 운정호수공원 금촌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Think about you baby yeah. 오가는 사람들 속 나 혼자
영수님이 활기차게님 실방하심 들어가 볼게요.
오늘이 아니면 될 것 같아. 너의 전화번호를 누르고 또 망설이다가 다리 도착했지 널 보게 될지 몰라. 눈치 좀 보다가 내 이야기하는 척하며 슬쩍 떠볼까. 난 몰라 몰라 하면서 두 번의 계절이 너와 나의 곁에 지나갔구나. 지금 이 순간도 네가 보고 싶구만. 확실하게 얘기해서 이제 그만. 좀 급해 보일까 해서 바쁘게 불고 들 뻔했어. 그러다 여기까지 왔어. 친구인 티는 다 벗었어. 그러니까 내 말은 you're fine,
300m 앞 운정호수공원 금촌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fine, July. 이엔 충분하잖아 baby.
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I'm fine, July. 넌 남자일 때가 더 괜찮아.
활기차게 후비고 님이 네 감사합니다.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언제든 환영합니다 영수님.
끝난 거야?
네.
아이고, 수고했어. 잘하시네.
저 10cm 스토커 하겠습니다.
나도 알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. 난 못났고 날 볼 일 없지. 그 애가 나를 부끄러워한다는 게 슬프지만 내가 뭐라고. 빛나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에 기준이 있는 거라면 후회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. 난 안경 선생님이니까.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? 내가 나쁜 걸까요? 아마도 내일도 그 애는 뒷모습만. 이제 알아 나의 할 일이 무엇인지. 다 포기하고 참아야 하지. 저 잘 나가는 너의 남자 친구처럼.
되고 싶지만 불가능하지. 빛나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에 기준이 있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. 난 안경 선생님이니까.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하니까 내가 나쁜 거니까 아마도 내일도 그 애는 나는 왜 이런 사람 이런 모습이고 이런 사랑을 하고 나는 아무것도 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하니까 내가 나쁜 거니까 아마도 내일도 그 애는 나도 알아. 나의 한계가 무엇인지.
맞질러 가는 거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기 CU 앞에서 내려주시면 돼요.
아이고, 수고했습니다. 아, 예.
<laughs>